경제 현안을 보다 쉽게 풀어보는 경제읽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경제 이슈들 김대호 경제학 박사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요즘 신용카드 안 쓰시는 분들을 찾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런 가운데 보통 서비스로 현금 서비스도 사용하게 되고 카드론 등도 이용하게 되는데, 자, 일반은행의 신용카드 대출 연체율이 3%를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수치만으로는 사실 확 체감이 되지 않는데 이게 10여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해요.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신용카드로 급전 대출을 썼다가 그 대출을 기한 내에 갚지 못한 것을 신용카드 연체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지금 그 연체율이 3.4%, 그러니까 100개 중에 그 중에서 96은 정상이지만 나머지 3.4는 돈을 못 갚고 있다 이런데, 이 3.4%라는 숫자가 지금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10년 만에 가장 높은 숫자입니다.
예.
자, 그 자체로도 높지만은 이 신용카드 대출은요, 흔히 금융계에서 부도로 가는 어떤 막장, 막다른 길이다라는 그런 어떤 속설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통상 우리 신용카드는 대출받기 위해서 카드 만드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물건을 사고 결제하기 위해서 쓰는 건데, 결제를 하다 보면요, 이제 그 돈을 메꾸는 그 결제 대금을 납부해야 되는 기간이 돌아옵니다.
예.
그때 대금을 제때 못 내면 이것은 카드 연체라고 그러는데, 그게 1단계 부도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그것을 위기를 수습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패턴은 카드 깡이라도 해서 카드 대출이라도 받아서, 그것은 이제 시중에서는 카드 깡이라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받아서 메꾸거나 또 급전을 쓰기도 하죠. 그거만으로도요, 신용카드 대출을 받은 것만으로도 본인의 신용등급이 상당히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용카드 회사에서 돈 대출을 받는다라는 것은 그만큼 지금 현금 관리 상태가 좀 어렵다. 이래서 이걸 2단계 부실의 조짐으로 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받은 돈도 제때 못 갚는다.
예.
이것은 최악의 경우다. 오죽 돈이 없었으면 결국은 신용카드 대출을 썼겠느냐라는 얘기까지도 심각한데, 그 신용카드 대출을 받았던 돈도 만기에 갚지 못한다. 그래서 신용부도의 막다른 길에 이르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부도난 금액 자체는 크지가 않을 겁니다.
예.
왜냐하면 카드사들이 신용카드 대출을 해줄 때 그 한도를 매우 적게 잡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게 적다고 무시할 게 아니라 이게 그만큼 모든 대출의 길이 다 막혔다. 굉장히 아주 암울한 신용부도 위기에 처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서민들, 중산층 대중들이 자금난에 휘말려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단적인 지표입니다. 그런 면에서 상당히 안타깝기도 하고 좀 불길한 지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을 해주셨지만 카드론으로 돈을 빌린 분들은 대출 문턱이 높아져서 1금융권에서도 안 되고 또 2금융권에서도 안 됐기 때문에 카드 대출을 신청을 한 걸 텐데 우리 경제는 정말 확실히 나쁜 신호인 거잖아요, 지금.
예, 그러면 이렇게 왜 이렇게 신용카드 연체율이 높고 또 대출이 늘어나고 그 대출마도 연체가 되고 있느냐. 지금 말씀 잘 지적해 주신 대로 다른 금융기관에서 요즘 돈을 잘 대출해 주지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여파가 카드의 경우에는 대출 받기는 쉬움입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서 똑딱똑딱 몇 개 두드리면 자기가 이미 설정된 한도 내에서는 한 몇만 원, 몇십만 원 정도는 언제든지 끌어다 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데가 막히면 어쩔 수 없이 좀 절차가 쉬운 신용카드 대출을 받게 되는데, 자, 그렇다면 다른 금융기관은 왜 막혔느냐? 요게 두 가지 요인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인플레를 잡자고 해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예.
요게 지금 3.5%까지 올라가 있고 은행 대출금리도 5%, 뭐 6%까지 올라가 있는데, 이렇게 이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높다는 것은 금리만 높은 것이 아니라 그 기준금리를 높이기 위해서 한국은행이 돈줄을 지금 죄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은행 자체가 통화량을 줄이고 있습니다. 왜냐? 물가 잡기 위해서요. 그런 측면이 하나 있고, 또 하나 지금 서민금융기관하고는 상호신용금고, 신협 또는 상호신용은행, 은행보다는 비교적 대출을 좀 많이 해줬던 곳인데 이자가 상대적으로 높지만 이런 쪽들은 PF 대출이라고 해서 좀 건설사들이 좀 악성 미분양 때문에 자금난에 빠져 있는데 거기에 대출해준 돈이 많이 물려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서민 대출을 못하게 되고, 거기다가 요즘 물가가 많이 오르지 않습니까? 먹거리 물가가 많이 오르니까 거기에 대한 지출이 크고 실질소득은 줄고, 그야말로 서민들, 중산층들, 저소득층, 영세민들의 자금 압박이 심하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어떤 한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관련해서 좀 뭐 과거의 사례를 살펴보면 아무래도 이 카드 가입 문턱을 크게 낮췄던 2000년대 초반에도 우리가 말하는 신용불량자를 상당히 많이 양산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에 따른 사실 걱정과 우려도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다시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좀 구체적인 대비책이 필요해 보이거든요. 어떻습니까?
예, 2003년도 당시에 카드 대란이 일어나서 나라 경제 신용도도 떨어지고 아주 아주 어려웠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때 지금으로부터 21년 전인데요. 그때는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서 또 서민들의 급전 조달을 위해서 카드 발급 요건을 대폭 완화하고 또 길거리 지나다니면 카드사 직원들이 카드 발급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보너스도 주고 하는 그런 카드 발행 촉진 행사를 많이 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지나치게 카드 발행을 많이 했기 때문에 2003년부터 2005년까지 카드가 이제 부실이 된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지금은 카드를 뭐 정부가 대량으로 발급하거나 조건을 변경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2003년도와 연체율이 비슷해진다면 지금 상황이 훨씬 더 심각하게 볼 수가 있는 게 카드를 많이 발행하지도 않았는데 기존에 있는 카드 중에서 사태가 일어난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카드가 발행이 신용불량자가 늘어나게 되면요, 그 중산층 대중들의 정상적인 경제 거래가 어려워집니다. 그건 결국은 또 민생이 더 악화되고 자금 흐름이 막힐 수도 있다. 그런 면에서 이 지금 현재 상황은 2003년이나 2005년 당시보다는 연체율이 낮은 상태예요. 아직 그까지는 안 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정부도 금융정책적으로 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겠고요.
음. 예.
특히 카드를 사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이 카드 대출 받는 것 자체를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악마의 유혹이라고도 그러는데 당장에 쉬우니까 받는데 그거 못 갚았다가는 몇 푼 때문에 파산이 되거든요.
네.
개인의 안정적 경제 활동을 위해서도 카드 대출, 또 요즘 전화가 많이 옵니다. 리발빙하라.
예.
리발빙이라는 게 카드 쓴 금액을 10%만 내면 5년간 천천히 갚아도 된다 이런데 맞습니다. 그런데 그 이자가 20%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잘 판단해서 현명한 소비생활, 카드 사용을 해야 된다.
예. 음.
카드 사용에 비상이 걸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다음 주제는 이제 미국 주식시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난 밤 사이에 나스닥이 사상 최초로 17,000선을 돌파했고 또 엔비디아는 브레이크가 고장났다는 표현까지 쓰일 정도로 주가가 올랐거든요. 1,100달러 선을 넘겼습니다. 이런 배경은 저희가 뭐라고 봐야 할까요?
예, 엔비디아는 브레이크는 고장났는데 날개가 계속 달려서 하늘로 펄펄 지금 오르고
예.
네.
있습니다. 자, 밤사이에 뉴욕 증시의 대표적인 주가 지수라고는 다우 지수는 떨어졌습니다.
예.
그런데 나스닥은 올랐거든요. 이 나스닥에는 기술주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중에서도 엔비디아 주가가 아주 폭풍 질주 또 올랐습니다.
엔비디아 주가 오늘은 밤사이에 왜 올랐느냐? 일론 머스크 때문인데요.
음.
머스크, 테슬라를 운영하고 있는 머스크가 자기도 인공지능 해보겠다 그래서 XAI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그게 자금을 조달해서 10조를 모았어요.
아.
근데 이것을 전부 엔비디아로부터 GPU를 사오겠다, 반도체를 사오겠다. 이러니까 엔비디아 주가가 가뜩이나 잘 나가고 있는데 거기다가 주마 가편, 불난 집에 그냥 기름을 확 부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나스닥에 들어가 있으니까 나스닥 주가는 올랐습니다.
음.
다우지수에는 엔비디아가 올라가 있지 않으니까 다우지수는 떨어졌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뉴욕 증시가 전반적으로 오르는 것이 아니라 기술주, 그중에서도 인공지능과 관련된 특정 주식 위주로 좀 집중적으로 오르고 있다.
아. 음.
뭐 일각에서는 엔비디아 나 홀로 주가 폭등이라고까지도 나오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원래 저 회사의 이름 브랜드가 어디서 나왔냐면요. 그 로마 라틴어에서 envy, 영어의 envy, 그러니까 질투를 너무 잘 나가서 질투받는다 그런 뜻이거든요.
아, 예.
그야말로 요즘 엔비디아가 다른 모든 사람의 질투의 시선을 받으면서
예.
아.
뻑뻑 올라가는 지금 이런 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어쨌든 시장은 금리 인하가 가능할 것인가, 그렇다면 그 시점이 언제가 될 것인가인데 관련해서 좀 관심이 가는 지수가 이제 이 개인 소비 물가 지수, 소비 지출 지수죠. PCE 물가 지수 결과를 주목하고 있는데 31일에 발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금요일 날 새벽인데요.
예.
뉴욕 증시를 비롯해 전 세계 경제계가 지금 아주 비상한 관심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 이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Personal Consumption Expenditure 물가지수라 해서 PCE 물가지수라 했는데 이것을 주목하냐면요. 지금 전 세계 투자자들 또 경제계에서 바라는 것이 금리 인하입니다. 우리 신용카드 연체도 금리 인상 때문에 생기니까 금리가 인하가 되면 좀 고통이 줄어들 겁니다.
예.
그래서 금리 인하, 미국이 언제부터 금리 인하를 시작하느냐 이런데 미국의 금리 인하는 바이든 대통령의 명령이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거시경제 지표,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한 게 물가 잡기 위해서 했으니까 물가가 좀 떨어진다는 신호가 나와야 금리 인하할 수 있거든요.
음. 예.
그런데 미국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물가 지표가 우리나라는 소비자 물가 지표라는 CPI인데 미국은 PCE 물가 지수라는 겁니다.
음.
그게 이제 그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 날 밤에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에 물가가 좀 잡혔다라고 나온다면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인하에 강력한 신호가 나옵니다.
예.
그런데 반대로 여전히 끈적끈적하게 물가 안 잡힌다 이러면 금리 인하 시점은 더 늦어질 수가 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세계는 PCE 물가라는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이 물가지수 발표를 지켜보고 있는데요. 금요일 날 밤 9시 반에 공식 발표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경제읽기 김대호 경제학 박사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